내란 청산을 요구하는 압도적인 민심을 보여줍시다.
탄핵하라, 국힘당을 해산하라, 조희대를 탄핵하라.
반갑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이후 이 광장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늦게까지 가장 철저하게 지키고 계신 촛불 행동의 동지들에게 무한한 영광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하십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와 국민이 체결한 사회 계약입니다. 국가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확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할 것을 맹세하고 그 막강한 권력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국가기관이 이 의무를 저버리는 순간 그것은 바로 국가로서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첫째, 헌법수호 의무를 저버리고 선거에 개입한 조희대 대법원장을 즉시 탄핵해야 합니다. 헌법 103조가 규정한 법관의 독립을 스스로 파괴하고 내란 피의자들에게 면죄부를 주려는 조희대 대법원장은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 자격이 없습니다. 국회는 조희대를 즉각 탄핵해야 합니다.